이 친구가, 저하고 숙소에 같이 있는 친구인데, 제가 게이빠를 가고 싶다니까, 안내해줬어요. 그래서 일단 게이빠 왔는데, 한번 들어가서 구경 좀 해볼게요. 오케이, 땡큐. 땡큐. 예, 여기 뭐 게이빠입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, 네. Welcome to s p a i Wow! <laughs> Welcome to Spain. Thank Cholet. you. <laughs> inside the LL show bar the best show of Madrid. Come on, come on. Okay, okay, inside, okay, inside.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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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y now? Later? Yes. and nine euros. Uh, to pay yes, now? To pay nine euros? Okay. okay. Thank you, friend. Yes. See you later. Home. Okay. Good sleep. Yes. <laughs> <laughs> Just 예, yeah, 일단 뭐 한번 들어가 볼게요. t 땡 a n k y o u o k a y t h a n k y o u 내부가 좀 시끄러워요. 예, 네, 뭔가는 협조해요. 예, 네. 네, 저는 뭐 술은 그렇고 그냥 콜라 시켰어요, 콜라. 네. 아, 아, 티켓. 와 공간은 굉장히 좁고, 예. 와 시끄러워서 제가 뭐 설명을 못 하겠어요. 예. 일단 뭐 저는 뭐 음료 상잔 시켜 가지고 마시고 있는데. 예. 다 예, 알콜을 좀 썼던 것 같아요. 예, 콜라 마시고 지금 취했거든요. 예, 예 와, 막뭐 지금 얼굴이 달아올라가지고, 예, 예, 저는 몰랐거든요. 예, 근데 지금 막 얼굴이 지금 너무 달아올랐어요. 아, 예, 그냥 뭐 혼자 와서도 예, 뭐, 홈페인 <목소리> 말은 모르지만, 예, 그냥 뭐, 오늘 어, 어, 그냥 뭐, 다른 데는 뭐, 참여하고 있습니다. 예. 예, 거의 스페인 말로 하기 때문에, 저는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. 예, 그렇지만 뭐, 그냥 뭐, 분위기만, 기분만 내는 거죠. <목소리> 예. I <laughs> don't 여기 캠핑 재밌게 놀다 나왔는데 예, 여기는 십 유로 정도 내고요. 그러면은 어, 음료수가 포함되거든요. 예, 그래서 뭐 그냥 음료수 한잔 마시면서 물론 저 전부 다 진행은 스페인 말로 하기 때문에 어, 생각하시기에 따라서는 뭐 재미없고 지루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뭐 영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예, 그분들하고 이렇게 어울리면서 그렇게 게이바의 분위기를 느끼시면 될것 같아요. 어뭐 제가 볼 때는 아주 안전해요. 예, 제가 카메라 들고 놓고 다녀도 뭐 위험하지 않아요. 예, 저도 뭐 지금 처음 갔다 왔는데 그래서 뭐 혼자 오시든 뭐 여름에 오시면 주로 클럽 가시겠죠. 예, 근데 저는 뭐 클럽 가기는 좀 애매하고 해서. 에 네, 게이바를 찾아왔거든요 예, 네, 뭐뭐 재밌게 놀았어요. <laughs> 네, 좋은 경험도 하고 예, 네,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네. Hello, Hello, Olá, o l 스페인 분들이. 스페인 분들이. 스페인 분들이. 다른 유럽 분들에 비해서는 조금 친근해요. Yeah. <laughs> 아무튼 뭐 재밌게 놀았어요. 뭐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는 조금 틀릴 수도 있겠지만. Yeah. 어, 뭐든지 뭐, 하기 나름이니까, 예, 처음에는 적응한다고, 예, 조금 뭐, 이래저래 봤고요. 예, 적응되고 나서는, 예, 뭐, 그냥, 뭐, 놀았어요. <laughs> 좀 오버인 부분도 있지만, 예, 저한테는 좋은 경험이고, 예, 제가 뭐, 이 나이에, 뭐 지금, 50이 넘어가지고, 뭐 클럽 가서 뭐, 찍고 들이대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서, 개입발을 예, 제 찾아갔던 거였든요 Oh my god! <laughs> <laughs> one more, one more! Hey, one more, please!